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정동원의 종합뉴스 채널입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많은 댓글과 트로트 왕자 정동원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주요 뉴스입니다. 팬들에게 반가운 소식 전하는 정동원. 지금까지 가장 기대되는 조합 확정. 정동원과 장민호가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에서 폭발적인 케미 발산. 언제 개봉? 정동원과 장민호가 뭉쳤다. 가수 정동원이 장민호와 특별한 프로젝트를 예고했다. 두 사람은 스튜디오를 벗어나 둘만의 힐링 프로젝트로 시청자들에게 색다른 재미를 선사할 전망이다. 파트너즈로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정동원, 장민호는 이번 프로젝트에서도 나이를 초월한 찐친 바이브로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쌓았다는 후문이다. 과연 정동원은 장민호와 떠난 우정 여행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파트너즈의 독보적인 케미에 팬들의 관심이 모인다. 정동원, 장민호의 힐링 프로젝트는 다음 달 중 TV조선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 또 다른 소식이 이어집니다. 정동원이 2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톱3에 오르며 뜨거운 인기를 입증했다. 2월 27일 발표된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2022년 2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정동원은 3위를 차지했다. 정동원 브랜드는 참여지수 82만 390, 미디어지수 75만 7342, 소통지수 56만 4137, 커뮤니티지수 52만 6339가 되면서 브랜드 평판지수 266만 8207로 분석됐다. 2007년생 정동원은 성인 가수들과 치열한 경쟁을 뚫고 톱3을 차지함으로써 앞으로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엿보게 했다. 정동원은 지난 26일 발표된 전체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도 톱10에 오르며 저력을 보여줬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빅데이터 분석을 위해 2022년 1월 27일부터 2022년 2월 27일까지 트로트 가수 브랜드 빅데이터 5835만 2590개를 추출하여 트로트 가수 브랜드에 대한 소비자들의 참여지수, 미디어 지수, 소통지수, 커뮤니티 지수로 측정해 브랜드 평판 지수를 분석했다. 브랜드 평판 지수는 소비자들의 온라인 습관이 브랜드 소비에 큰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찾아내 브랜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만들어진 지표이다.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분석을 통해 트로트 가수 브랜드에 대한 긍부정 평가, 미디어 관심도, 소비자들의 관심과 소통량을 측정할 수 있다. 브랜드 평판 랭킹 추천 지수가 브랜드 평판 알고리즘의 가중치로 포함됐다. 여러분이 관심 가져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